안녕하세요. 항상 최저가를 소개해드리는 여기가 최저가TV입니다. 오늘 저는 안산시 상록구 일동 소재의 38평형 방 3개 욕실 2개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 현장은 지금 거실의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방 크기도 또한 너무 좋은 현장이고요. 실입주금 2천만 원이면 내 집 장만이 가능한 현장입니다. 오늘의 집은 한 개동 5층 높이의 8세대로 분양 중인 현장입니다. 오늘의 집은 4호선 상록수역을 도보 7분이면 이용 가능한 현장입니다. 자, 오늘의 집 전실부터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네, 전실의 모습입니다. 전실 오른편으로 보시면 3칸짜리 키 큰 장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띄움 시공 잘 되어 있고요. 바닥은 타일 시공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왼쪽 편에 일괄소등 스위치 잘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네, 거실의 공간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거실 폭이 상당히 좋아요. 거의 5m가 육박하는 그런 거실의 폭이 나오고 있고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채광도 상당히 좋은 집이고요. 양쪽 아트 월은 필름지 시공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아래 보시면 마루는 강마루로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보시면 살짝 비스듬하게 주방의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으십니다. 주방의 모습이고요. 디귿자 주방이에요. 지금 아일랜드 식탁은 단차가 낮춰져 있기 때문에 일반 의자 쓰실 수 있으시고요. 양문형 냉장고 한 대짜리 확보되어 있습니다. 그 옆으로 보시면 사각 싱크볼 잘 들어가 있고요. 3구짜리 가스레인지까지 이렇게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거실이 상당히 큰 집이에요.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이렇게 다용도실이 상당히 크게 나 있거든요. 다용도실 공간인데요. 이 폭을 보세요. 폭이 상당히 좋습니다. 안쪽에 보일러 잘 들어가 있고요. 수전이 그 밑으로 나 있기 때문에 저 끝쪽으로 워시타워 놓으시고도 충분한 공간이 남는 그런 모습 확인하실 수 있으세요. 우선 작은 방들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 다용도실 옆쪽에 방이 있는데요. 방이 상당히 큽니다. 여기가 지금 중간 방인데도 거의 다른 집 안방만한 사이즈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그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의 모습인데요. 방들이 다 좋아요, 사이즈가. 우리 아이들 방 주시기에 충분한 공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안방 모습 좀 보여드릴게요. 안방이 아까 현관 옆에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고요. 안방 사이즈, 와, 정말 큽니다. 지금 저거 퀸 사이즈 침대거든요. 퀸 사이즈 침대를 놓고도 이렇게 바닥 공간이 남는 사이즈 확인하실 수 있어요. 위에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도 있고요. 방도 상당히 큽니다. 그 옆으로는 부부욕실이 있고요. 부부욕실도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샤워 공간 충분히 확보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 환기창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변기, 세면대, 그리고 선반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설명드려야 할 우리 메인 욕실이 아무리 봐도 안 보였어요. 그쵸? 제가 보니까 히든 도어로 이렇게 숨겨져 있더라고요. 네, 현관 옆쪽에 지금 메인 욕실이 있고요. 메인 욕실 모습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가 메인 욕실인데요. 위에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 잘 달려 있고요. 그리고 그 옆쪽에 이제 샤워 공간을 확보해 놨습니다. 상당히 폭이 좋습니다. 변기, 세면대, 거울 수납장까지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여기까지 모든 집의 설명은 다 해드렸고요. 오늘의 집 어떠셨어요? 오늘의 집은 안산시 상록구 일동 소재 현장입니다. 4호선 상록수역을 도보로 7분이면 이용이 가능한 현장이고요. 이 현장은 전체적인 사이즈가 상당히 좋습니다. 방 3개 모두 크고요. 그리고 다용도실이 따로 나 있기 때문에 방 쪽으로 다용도실이 없습니다. 가족 구성원이 많으신 세대에 추천드리는 현장입니다. 자, 오늘의 집 실입주금 2천만 원이면 내 집 마련이 가능한 현장이고요. 오늘의 집 분양가나 실입주금 궁금하신 분은 위에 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